택배 왔어요, 택배. 사연택배.
어쩌면 좋을까요? 제가 우려했던 일이 결국 현실이 되어버렸네요. 남편에게 여자가 있었습니다. 그것도 가장 친한 친구 와이프랑 그 짓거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기계치라 휴대전화도 잘 못 만지는데요. 노래 듣겠다고 뭘 막 눌렀다가 그 대화를 듣게 됐습니다. 어떻게 사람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? 얼마나 놀랐는지요.
우리 몸도 섞었는데 나 마음이 아파.
왜 마음이 아파? 내가 많이 사랑해.
나 서방님 말고 자기가 처음이야.
그럼 아무 때나 연락하면 하는 거야?
서방님 없을 때 그때 사랑해야지.
그러고는 둘이 웃는데 피가 거꾸로 솟더군요. 그날 왜 하필 남편 휴대전화를 봤을까요? 차라리 안 봤으면 이렇게 괴롭지도 않았을 텐데요. 내색은 못했지만 웃고 있는 남편 얼굴을 볼 때마다 마음이 복잡했습니다. 한 대 치고 싶기도 했고요. 그래도 벙어리 냉가슴 알 듯 아무 말도 못하고 고민만 했습니다. 밤에는 울분에 가슴을 치며 잠도 못 잤고요. 몇 주를 속 끓이다가 남편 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. 안녕하셨어요.
아니, 어쩐 일로 전화를 다 하셨어요?
제가 정말 우연히 남편 전화 녹음을 듣게 됐는데 경준이 엄마랑 남편이랑 통화를 한 게 있더라고요.
아, 근데 무슨 일이 있나요?
좀 들어보셔야 할 것 같아서요. 그리고 녹음된 목소리를 들려줬습니다. 남편 친구는 무슨 소리인가 한참 멍하게 있더니 몸 썩었다는 그 부분까지 듣지도 않고 자기한테 그 파일을 보내줄 수 없냐고 하더군요. 당황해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끊었습니다. 그리고 보내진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일단 두 사람 관계를 여기서 끊어놔야겠다고 생각해서 했던 연락인데 남편 친구는 하나도 심각하게 듣지 않더라고요. 차라리 믿고 싶어 하지 않은 눈치 같기도 했습니다. 저 역시도 통화 녹음을 듣기 전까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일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해서 했던 연락인데 나중에 문자가 왔습니다. 무슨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들 결혼식만 치르고 다시 얘기해 보자고요. 아들 결혼식이 코앞이니 남편 친구도 별다른 방법이 없었을 겁니다. 저도 사실 미우니 고우니에도 아이들 아빠이고 30년을 함께 한 사람이니 모른 척 넘어갈까 싶기도 했으니까요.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그래도 결혼식이 한 달이나 더 넘게 남은 상황에 아무 결론도 없이 끙끙 앓자니 속에서 천불이 나서 미치겠더라고요.
사실 제가 분개하고 화가 나는 건 그들이 몸을 섞었던 사실보단 저희 부부, 남편 친구네 부부 넷이 그렇게 밥 먹으러 가고 여행을 다녔는데 나와 남편 친구 앞에서 모르게 슬쩍슬쩍 손잡고 눈짓하고 속였다는 겁니다. 미련 곰탱이처럼 아예 이상한 낌새도 느끼지 못했으니 우리 눈을 피해 서로 만지고 입 맞췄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니 제정신으로 버티기가 힘들었습니다. 자연스럽게 그 일을 알고 난 뒤로는 넷이 만난 적은 없는데요. 어느 날 그 여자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우리 집 근처 온 김에 제 얼굴 보고 싶다고요. 만나서 체면이고 뭐고 내던지고 머리채를 뜯어줄까 했지만 그러면 제가 무너질 것 같아서 그냥 바쁘다고 둘러댔습니다. 그 여자의 속내가 궁금했습니다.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한테 만나자고 할 수 있을까요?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고 바보 같은 저를 보면서 우월감이라도 느끼고 싶었던 걸까요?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랑 바람을 피웠다면 이렇게 괴롭지는 않았을 겁니다. 내 머릿속에는 여행 갔을 때의 모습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. 예사로 흘렸던 일까지 더듬더듬 기억해 내려고 했을 때마다 그 여자의 가증스러운 얼굴이 떠올랐습니다. 그리고 내내 저를 괴롭혔습니다. 용서가 아니라 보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, 두 번 다시는 얼굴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만신창이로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복수할지 그 생각만 했습니다. 애들도 며느리도 다 아는 사이인데요. 아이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것도 사실 전 좀 두려웠습니다. 남편과 그 여자는 이런 생각도 안 하고 바람을 피운 걸까요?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그 여자 아들 결혼식에 갔습니다. 저는 다른 때보다 더 예쁜 옷으로 치장하고 갔지요. 근데 남편은 그 여자만 보고 정말 활짝 웃어주는데 제가 정말 바보였구나 싶더군요. 저 같으면 일부러라도 더 모른 척 할 텐데 저렇게 대놓고 티를 내는데 그동안 전혀 몰랐으니 말이죠. 역겨웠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자리를 지켰어요. 무슨 일인지 식 끝나고 식당을 돌며 감사 인사를 하는데 남편 친구 혼자 다니더라고요. 도저히 양심에 찔려서 우리 테이블엔 안 온 건지 남편하고 그 여자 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저 혼자만 속으로 끙끙 앓다 왔습니다. 남편 친구도 겉으로는 태연하더라고요. 저한테도 따로 아무 말 없고요. 경황이 없겠지 했지만 도대체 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건지 답답하더군요. 아들 결혼식만 끝나면 두 사람을 끝장내 줄지도 모른다고 기대도 했습니다만 웃으며 저희 남편하고 인사하는 걸 보니 아무래도 제 말을 믿지 않는 것 같기도 하더군요. 차라리 제 착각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그 이후에도 남편 친구한테는 아무 연락도 없었습니다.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만 보냈습니다. 그동안 저는 심장이 떨리고 스트레스로 내가 죽을 것 같더군요. 그냥 내려놓자고 하루에도 몇 번이나 다짐을 해봤지만 정말 괴로웠습니다. 남편이 관계를 하자고 할 때마다 짐승 같고 눈물만 나오더군요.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어디서 보니 증거 수집을 해놔야 한다는데 저는 휴대폰도 잘 못하고 그렇다고 딸아이한테 말하기도 그렇고요. 남편도 불같은 성격이라 저한테 화부터 낼 사람인데요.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싶어서 이참에 지긋지긋한 남편 버리고 혼자서 마음 편하게 살아야겠다 싶다가도 또 어떤 날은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주냐 싶기도 하고요. 현실적으로는 결혼하고 쭉 살림만 해왔는데 이혼하면 어떻게 살지도 막막하고요. 설마 산 입에 거미줄 치겠어 싶다가도 무섭고 두렵습니다. 그렇다고 참고 사는 것도 지옥일 것 같고요. 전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?